대한민국 회전익의 미래, KAI의 비전입니다. KAI가 제안하는 미래 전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은 생존성을 극대화하고 작전 효율성의 새로운 기준이 될 유무인 복합체계 멈티입니다. 파일럿은 더 이상 위험에 노출될 필요가 없습니다. KAI는 유인 플랫폼과 무인 플랫폼의 협업을 통해 무기체계의 한계를 재정립할 것입니다. 이러한 유무인 복합체계는 국지전을 넘어 대규모 전투에서도 전략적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LAH, 상륙 공격 헬기 등 KAI의 다양한 플랫폼에 탑재될 멈티 시스템은 위험 지역에 먼저 투입되어 표적 탐색, 식별, 화력 유도 등을 수행하며 전장의 판도를 바꿀 미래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가볍지만 치명적이고 빠르지만 정확한 대한민국의 최신의 회전익, 바로 소형 무장 헬기 엘에이에이치입니다. 엘에이에이치는 이십 밀리미터 터렛건과 공대지 미사일, 이 점 칠오 인치 로켓으로 무장되어 신속하고 정밀하게 적군을 타격 섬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엘에이에이치는 향후 승객석과 지휘 콘솔을 장착한 소형 다목적 헬기, 외부 시트와 fast rope가 장착된 특수작전 공격 헬기로 진화할 예정입니다. 엘유에이치는 이륙 전 작전에 따라 무장 시스템을 유무인 복합체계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약적으로 확장된 작전 지역을 선제 정찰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엘유에이치는 공중항공통제 기능을 탑재하여 지휘관의 신속하고 즉각적인 상황 대응이 가능하고 필요시 인원 수송과 외부 무장을 사용한 화력 지원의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엘유에이치의 지휘 통제에 따라 진행하는 특수작전에 병력을 신속하지만 안전하게 투입할 솔루션으로 KAI는 특수작전 공격 헬기 에스에이에이치를 제안합니다. 에스에이에이치는 외부 시트, fast rope 등 특수작전에 특화된 장비를 장착하여 임무부대의 공중기동 능력을 배가시키고 작전 지역의 주요 거점 확보를 지원하여 도심지의 대테러 작전, 침투 작전, 특수정찰 및 저격수 운용 임무에 특화된 헬기입니다. 또한 엘유에이치의 유무인 복합체계는 도심과 같은 복잡한 작전 환경에서 은엄폐한 돌발 요소에 즉각적으로 대처하여 항공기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와 같이 엘에이에이치 그리고 그 파생형인 엘유에이치와 에스에이에이치는 통합된 항공전력, 최적화된 임무 효율성, 그리고 극대화된 생존성, 이 모든 것을 이뤄낼 대한민국 회전익의 미래, 바로 K콥터 멀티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항공 total solution provider, 변화를 선도하는 KAI의 새로운 도전, 무기 체계를 넘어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